네, 안녕하세요. 복면로또 또피리 나동남입니다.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을 하고 싶은 남자 나동남입니다. 로또 이야기. 자, 오늘은 분석 첫 번째 시간이고요. 자, 녹방으로 가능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직업이 배달기사입니다. 오토바이로 하루 10시간씩 아주 열심히 배달일을 하면서 생업을 이어가고 있고요. 자, 로또 분석 방송은 주로 회귀 분석법으로 로또 분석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고 회귀 분석법 쌍회귀입니다. 자, 맨 처음으로 2주 미출된 거, 그리고 맨 처음으로 3주 미출된 거, 그리고 맨 처음으로 2주 미출된 거하고 3주 미출된 거가 쌍회귀 1입니다. 요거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 포회귀 이상 미출된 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쌍회귀 한번 볼게요. 자, 복귀를 한번 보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저번 주에는 1067회차에는 75회기하고 79회기였는데 좀 강하게 봤던 79회기에서는 당번이 안 나오고요. 75회기에서 33번 한수춘 해줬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요 101회기하고 11회기입니다. 특히 이제 101회기는 3줌이기 때문에 이번 주 좀 더 강력하게 추천하고요. 세수 중에서는 7수 중에서는 이번 주에는 30번대에서 당번으로 나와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, 혹시라도 101회에서 당번이 안 보이시면은 11회에서도 당번을 찾으면 됩니다. 자, 복귀가 아니고 회귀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회귀표는요 11회기와 101회기입니다. 자, 11회기하고 101회기. 자, 11회기하고 101회기가 이번 주 쌍회기입니다. 자, 조금 옮길게요. 자, 보시면요. 현재입니다. 현재 동시 미출입니다. 동시 미출. 자, 동시에 3주 미출은 거의 없습니다. 1회부터 지금까지 밴드에서 전부 다 훑어봤는데 딱 한 번 3주 미출이 아주 과거에 있었습니다. 이번 주에는 3주 미출을 하지 않고 당번으로 필출하리라 보고 있습니다. 특히 101회기는 한 번 더 관심을 가져둘만 합니다. 이게 상회기 1입니다. 자, 포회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회귀표 포회기.
이게 상액 맞죠, 그죠? 상액이 맨 처음으로 2주 미출된 거, 맨 처음으로 3주 미출된 거 맞습니다. 특히 37, 38, 40 한 번 더 추천합니다. 자, 그리고 포회기는요, 저번 주 57회기, 저번 주 안 나왔습니다. 포회기가 이번 주는 max를 넘고 넘었습니다. 57회기는 이번 주 한 번 더 잘 보셔가지고 좋은 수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79회기가 이번 주 잡혔는데 79회기는 이번 주 max는 아니지만 다 준max입니다. 57회기, 79회기, 그리고 새롭게 등극한 238회기. 자, 이번 주 복면로또의 추천수는 18번입니다. 관심을 가져보시고 본인 고등수면은 강하게 한번 가져가 보시고 본인 제외수면은 강하게 지워주는 그런 센스도 필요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쌍회기 11회기하고 101회기 소개했고요. 자, 두 번째로는 포회기 4주 이상 미출된 겁니다. 자, 57회기, 79회기 잠깐 볼게요. 자, 57회기입니다. 자, 57회기 보시면요, 지긋지긋하게 안 나오고 있습니다. max가 4주인데 벌써 5주, 6주. 자, 이번 주도 안 나오면 7주입니다. 그죠? 자, 확률적으로는 나와줘야 됩니다. 자, 변동 필터고요. 1번, 9번, 12, 26, 35, 38, 42 중에서 최소 한두 개는 당번으로 가져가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면서 오늘 첫 시간 쌍회기, 포회기 방송은 모두 마치겠습니다. 자, 저 오늘도 날씨가 좀 많이 더운데 오늘 배달도 좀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다음 분석 2편, 자, 행운의 회기, 그리고 투회기, 3회기, 녹화체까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번 주 녹화체는 퍼펙트가 나왔는데 이번 주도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첫 시간 복면로또 또피리의 회기 분석 1편 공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뛰고 가슴 설레이는 하루 되기를 바라면서 내일도 화이팅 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